들어와 보니 더 힘들다.
훨씬 편하고 빠르고 기억에도 잘 남아서.
매일매일 아기자기한 그림들이 그려져 있어서.
이게 맞나 하는 생각도 들고.
안녕하세요. 저는 한국외대 통번역대학원 한아과 사십육 기 김영조입니다.
안녕하세요. 한서과 사십육 기 장예슬입니다.
안녕하세요. 한독과 사십육 기 이병욱입니다.
안녕하세요. 한노과 사십육 기 강사라입니다.
좀 조용하다는 얘기를 많이 들었는데 실제로도 저희 동기들이 좀 순하고 조용한 편이어서 좀 조용한 특징이 있는 것 같습니다.
한서과는 조용한데 시끄럽다라고 말할 수 있는데요. 낯가리는 친구들이 많아서 다른 사람이 있으면 되게 조용하지만 저희들끼리 있을 때는 누-, 서로 말하려고 하고 엄청 시끄러운 분위기가 보통은 형성이 됩니다.
저희 과는 일곱 명으로 굉장히 소수과에 속하는데요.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가족 같은 분위기에서 잘 지내고 있고 또한 교수님들과도 굉장히 친밀한 관계를 유지하고 있습니다.
저희 한노과에서는 저희끼리 하는 말이 있는데요. 저희는 이제 정예 멤버다, 소수 정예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. 저희는 여섯 명입니다. <laughs> 그래서 굉장히 이제 적은데요. 그럼에도 불구하고 서로 이제 같이 성장하는 분위기가 잘 조성되어 있습니다.
저는 막 크게 그 이미지가 바뀌었다기보다 생각보다 엄청 과제가 많고 <laughs> 수업이 굉장히 힘들구나 이런 거를 많이 느꼈고, 저도 제 전공어에 애정이 있어서 왔는데 작은 호기심이나 뭔가 작은 관심으로 오면은 따라가기가 힘들겠다는 생각을 했어요. 그래서 이미지 변화가 있었던 것 같고 각오가 있어야 잘 이제 감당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
어, 저는 통대가 좀 진지하고 아무래도 다들 되게 공부를 열심히 해서 들어오는 곳이다 보니까 좀 분위기가 좀 무거울 줄 알았는데 실제로 들어와 보니까 다들 얘기도 너무 재밌게 다들 잘하시고 특히 조금 귀여웠다고 생각했던 건 삼 층 스터디실이나 그 복도 칠판에 매일매일 아기자기한 그림들이 그려져 있어서 그런 거 보고 되게 아, 통대가 그렇게 진지하고 노잼은 아니구나, 재밌는 부분도 있구나 라는 생각으로 좀 이미지 변화가 있었던 것 같습니다.
저는 이제 익기 들어서 당연히 쉽지 않을 거란 건 알고 있지만 들어와 보니 더 힘들다 <laughs> 하는 걸 <laughs> 느꼈습니다. 하지만 이제 반면에 훨씬 더 통번역 전문가를 양성해준다는 느낌을 받아서 이제 그런 통역 스킬뿐만 아니라 여러 가지 태도적인 측면 이런 세세한 면까지도 다 가르침을 받을 수 있어서 되게 이미지 변화가 그래도 조금 있었던 것 같습니다.
저는 약간 좀 상반된 입장인데요. 그 저는 들어오기 전에 되게 각오를 딱 하고 와서 일 학기 딱 끝나고 생각을 해보니 생각보다 할만한데? 였습니다. 네, 물론 이게 쉬웠다는 건 아니고 어, 죽을 것 같아 라는 마음이었는데 죽진 않더라고요.
저는 공책이라고 생각하는데 이제 최근에 패드를 많이 쓰면서 패드만 썼었는데 펜이나 공책을 안 들고 다녔었는데 오히려 그 대학원에 입학하고 나서는 공책을 엄청 많이 쓰는 편이고 교수님들이 갑자기 순차 통역을 하시거나 필기를 빨리 할 때도 공책을 쓰는 게 훨씬 편하고 빠르고 기억에도 잘 남아서 공책을 항상 챙겨 다니는 편입니다.
저는 가져왔는데 바로 삼색 볼펜인데요. 일단 저희가 다 기본적으로 노트를 해야 되기 때문에 저는 기본적으로 검정색으로 노트를 먼저 하고, 수업 시간에 친구들 critique 할 게 생각나거나 아니면 제가 critique 받는 거나 하는 경우에는 파란색으로 체크를 해놓고, 교수님이 해주시는 말씀이나 나중에 기억하면 좋겠다 하는 좀 중요한 내용들은 빨간색으로 체-, 글씨를 써놔서 나중에 복습할 때 한눈에 알아볼 수 있도록 그렇게 활용을 하고 있습니다.
저는 노트북을 뽑고 싶, 싶습니다. 어, 통대에서는 우선 거의 모든 파일을 다 워드 파일로 작성을 하게 되는데 노트북을 가지고 다니면 이제 워드 파일 작성하기에도 좋고 특히나 저 같은 경우에는 번역 시간에 이제 쏟아지는 critique을 다 이제 메모하기에 노트북이 굉장히 용이했어서 노트북을 뽑았습니다.
어, 실용적인 것에 대해서는 앞서 다 말씀을 해주셔서 저는 이제 굳이 꼽자면 맷집 내지는 꺾이지 않는 마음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 공부하면서 고비가 되게 많이 오거든요. 근데 그 매 순간마다 그 꺾이지 않는 마음으로 다시 다시 일어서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.
가장 좋은 점은 제가 무언가 그래도 바쁘게 하고 있다는 점이 저는 가장 좋은 것 같고, 그렇기 때문에 뭔가 몸은 힘들어도 정신이 좀 편안하다고 생각이 들었어요. 그리고 또 와서 좋은 인연도 많이 만나고 부지런하신 교수님들 뵈면서 열심히 살아야겠다는 그런 다짐을 하게 되었습니다.
저는 통대 들어와서 가장 좋은 점은 일단 입학시험에 대한 부담이 없다는 거. 당장 뭔가 붙어야 하는 시험이 없으니까 맘 편히 제가 애정하는 그 외국어와 한국어에 대해서 공부할 수 있다는 게 가장 좋은 점이었고요. 또 다른 점으로는 다 같이 통번역을 공부하고 있는 동기들과 또 타과분들도 제 주변에 언제든지 계시니까 비슷한 고민을 하고 있는 분들이 제 주변에 많아서 늘 지지와 응원을 받을 수 있다는 거, 그게 통대에 와서 좋은 점 중 하나인 것 같습니다.
제가 생각하기엔 우선 어, 현재도 이제 업계에서 실제로 활발하게 활동하고 계신 교수님들에게 질 좋은 critique을 받을 수 있다는 게 가장 큰 장점이라고 생각합니다. 어, 뿐만 아니라 그런 교수님들로부터 오는 공신력 있는 자료들을 실제로 받을 수 있다는 게 가장 큰 장점인 것 같고, 또한 다른 곳에선 이제 배울 수 없는 전문적인 내용들을 배울 수 있어서 굉장히 좋은 것 같습니다.
저도 비슷한 내용인데요. 제가 생각하는 가장 좋은 점은 피드백입니다. 이 교수님들과 또 동기들에게 피드백을 받을 수 있습니다. 이게 실제로 이제 그 필드에 나가서 통역을 하다 보면 이게 맞나 하는 생각도 들고 내가 옳게 가고 있나라는 그런 의구심이 들 때가 많은데요. 여기서는 그런 질문이 들 때마다 교수님들에게도 여쭤볼 수 있고 또 동기들에게 어, 다양한 피드백을 받으면서 좀 시야를 넓힐 수 있다는 큰 장점이 있습니다.
아까도 말했었는데 뭔가 그런 작은 호기심으로 오기보다 좀 이거를 하겠다는 그런 딱 다짐이 있어야 좀 좋을 것 같고, 근데 대신에 이제 만약 들어온다면 이 년 뒤에는 엄청난 발전이 있을 거라는 게 아직 한 학기밖에 다니진 않았지만 느껴지는 것 같습니다.
어, 저는 아무래도 통대 생활하면서 그리고 통대 입학을 준비하면서도 critique을 굉장히 많이 받으실 텐데 critique을 수용은 하되 남이랑 비교하지 말고 내 실력에만 집중해서 공부하시기를 바랍니다.
저는 우선 통역 연습을 굉장히 많이 하셨으면 좋겠고, 그리고 본인만의 일 대일 표현을 많이 만들어 놓으셔서 시험장에서도 자신감 있게 나올 수 있도록 연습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, 그리고 이 외에는 정말 간절한 마음이 필요한 것 같습니다. 어, 간절한 마음으로 꾸준히 연습하시다 보면 이제 시험장에서 교수님들께서도 반드시 알아봐 주실 거라 믿습니다.
네. 어, 상투적으로 들릴 수도 있겠지만 비교하지 않고 음. 서로 같이 성장하는 마음가짐으로 공부를 하신다면 아마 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궁극적으로 내가 왜 통역사가 되려 하는지를 다시 한번 생각해 보셨으면 좋겠고요. 어떤 분들은 통역사가 잠깐이라고 돈 많이 버는 직업이라 그래서 좋다라고 하시는 분들도 있긴 한데 사실상 통역사라는 직업은 그런 게 아니거든요. 그래서 굉장한 소명의식이 있어야만 감당해낼 수 있는 일이고 또 내가 소통에 도움이 되는 그런 사람이 돼야겠다라는 마음가짐으로 임하시면 일하다가 이제 번아웃이 와도 금방 이겨낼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.